감각적인 인테리어, 거실 있는 집이 8천만 원이라고요? 오늘은 만안구 안양동 4억 초반 오피스텔 소개시켜드릴게요. 입주할 때는 8천만 원만 있으면 된다고 하네요. 바로 올라가 볼까요? 어서오세요. 알록달록한 중문을 나오면 수납력 좋은 신발장이 마련돼 있어요. 눈부신 첫 번째 방이에요. 안방으로 침대를 넣어도 모자라지 않을 공간과 탁 트이는 시야, 채광도 딱인데요. 방 안에 화장실까지 완벽하네요. 바로 옆방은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세탁실도 바로 있고 옷을 좋아하는 제게는 너무 안성맞춤인데요. 그린과 화이트톤의 감각적인 주방은 저를 더 센스있게 만들어주네요. 퍼플톤의 냉장고는 옵션! 식탁에서 가볍게 와인 한 잔? 고급스러운 장식장은 제 기억을 담아놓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서는 제 취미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따뜻한 햇살과 바람을 맞으며 너무 감성 있는데요. 감각적인 조명과 큰 창으로 들어오는 햇살과 탁 트인 시야, 저를 감성적으로 만들어주는 집, 이 집은 제가 선택할래요.